감각적인 시계로 방 꾸미기, 색다른 스타일의 시계로 변신. 여러분, 이 LED 휘광관 클럭 시계를 주목해주세요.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유가 뭔지 아시나요? 화려한 RGB 조명이 무려 1600만 색상을 자랑합니다. 단순한 시계가 아닙니다. 다양한 조명 모드로 나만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죠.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급 선물 상자 포장으로 특별한 날에 완벽한 선물이 됩니다. 또한 고정밀 RTC 칩 덕분에 시간과 달력을 정확히 표시해줍니다. USB 포트로 휴대폰 충전까지 가능하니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. 구매하신 분들 모두 추천합니다 라고 하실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손에 넣으세요. 여러분, 이 빈티지 미니멀리스트 벽시계는 정말 환상적입니다. 창의적인 로마 숫자 디자인이 공간을 독특하게 꾸며주고 복고품과 현대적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소음이 전혀 없어 침실에 걸어두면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해주죠. 가족과 친구들이 모인 거실에서도 시간 확인이 쉽고 언제든지 시선을 사로잡는 포인트가 됩니다. 고품질 소재로 제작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집안의 미학을 더하고 싶다면 이 시계를 꼭 선택해보세요. 실용성과 예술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여러분, 이 크리에이티브 우유 상자 디지털 알람 시계를 주목해주세요. 정말 귀엽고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침실을 한층 더 아늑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하기도 쉽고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여주니 편리하기까지 하죠. 많은 분들이 시계가 10점 만점에 10점처럼 잘 작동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포장도 안전하게 되어 있어 배송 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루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 귀여운 모습 때문에 충분히 감수할 만합니다. 여러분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이 시계를 놓치지 마세요.